소공녀.
영국에는 여학생들만 다닐 수 있는 학교가 있었어. 그 여학교는 학비가 비싸서 부자들만 다닐 수 있는 곳이었지. 어느 날 교장 선생님이 한 소녀의 손을 잡고 교실로 들어왔어.
여러분, 함께 공부할 새 친구가 전학을 왔어요. 사이좋게 지내도록 하세요.
그러고는 교장 선생님은 소녀를 보고 인사하라고 했어.
안녕. 나는 인도에서 온 세라 크루라고 해. 잘 부탁해.
단정한 옷차림의 소녀는 방긋 웃으며 인사했어. 세라의 아버지는 인도에서 근무하는 영국의 높은 군인이었어. 그래서 세라의 아버지는 인도에서 멀리 떨어진 영국의 여학교로 세라를 보낸 것이었지.
세라, 이 방을 쓰렴.
교장 선생님은 세라에게 가장 좋은 방을 쓰게 했어. 친구들도 모두 세라에게 친절했지. 와, 세라는 공부를 참 잘해.
그래, 맞아. 게다가 부잣집 딸인데도 잘난 척을 안 해.
응, 그리고 세라는 신기한 인도의 이야기도 많이 알고 있어. <laughs>
모두들 세라를 좋아했어. 세라의 곁에는 항상 친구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지. 어느 날 세라가 방에 들어가 보니 푹신한 소파에서 하녀 베키가 잠들어 있었어. 하루 종일 일하느라 너무 지친 베키가 잠깐 앉아있다가 깜빡 잠이 들고 만 거야. 잠에서 깬 베키는 세라를 보자 깜짝 놀랐어. 어머 아가씨, 제발 용서해주세요. 하녀인 베키가 학생의 소파에서 잠을 잤다는 것이 알려지면 큰 벌을 받고 말아. 베키는 겁이 나서 부들부들 떨고 있었어. 그런 베키가 세라는 너무 불쌍했지.
베키, 괜찮아. 피곤하면 언제든지 내 방으로 와서 쉬어도 좋아.
정말인가요? <laughs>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베키는 친절한 세라의 말을 듣고 무척 감동받았어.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힌 채 고개를 숙였지. 얼마 후 세라의 생일날이었어.
세라! 생일 축하해!
친구들의 선물을 받고 세라는 무척 즐거웠어. 교장 선생님도 멋진 파티를 열어주었지. 세라를 가장 기쁘게 한 선물은 바로 아버지가 보내준 인형이었어.
이 인형에서 아빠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이름은 에밀리라고 지어야지. 매일 안아주고 함께 잘 거야.
세라의 생일 파티가 열리던 날 사립 여학교에 한 신사가 찾아왔어. 바로 세라 아버지의 일을 도와주는 변호사였지.
아, 교장 선생님, 세라의 아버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게다가 친구와 함께 벌인 사업도 잘못되었어요.
네? 뭐라고요? 그럼 세라의 학비는 누가 내나요?
교장 선생님은 깜짝 놀라 말까지 더듬었어. 그러더니 불그락 푸르락해진 얼굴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생일 파티가 열리고 있던 식당으로 갔어.
뭐 하는 짓이죠? 당장 파티를 그만두도록 해요.
교장 선생님의 말씀에 모두들 얼어붙은 것처럼 교장 선생님을 바라보았어.
세라, 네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이제 이런 파티는 너와 어울리지 않아. 네? 아버지가요?
깜짝 놀란 세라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
세라, 이제 널 위해 학비를 내주는 사람은 없단다. 넌 이제 네 방에서 나와야 해. 네가 계속 여기 남고 싶다면 열심히 일을 해야 할 거야.
교장 선생님은 불쌍한 세라를 도와주기는커녕 실컷 부려먹을 속셈이었어. 세라는 다락방으로 쫓겨나 하인처럼 일을 해야 했어. 다른 하녀와 같이 청소를 하고 빨래를 했지. 그러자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도 세라를 모르는 척했어. 다른 하녀들까지도 점점 세라를 업신여기게 되었지.
멍청하게 그깟 일도 못하니?
글은 읽을 줄 알겠지? 여기 적혀있는 것이나 구해와. 하녀들은 세라에게 온갖 심부름을 시켰어. 세라는 마치 하녀들의 하녀 같았지. 오직 베키만 세라를 위로했어. 아가씨, 힘드시죠? <laughs> 제가 도와드릴게요. 세라는 몹시 슬펐어. 세라는 다락방 창문을 열고 하늘을 바라보았어.
아빠, 정말 정말 보고 싶어요.
그때 웬 원숭이가 다락방으로 펄쩍 뛰어들었어. 세라는 인도에서 원숭이를 자주 봐서 무섭지 않았지.
<laughs> 귀여워. 넌 어디서 왔니? 어쩌다 여기까지 온 거니?
세라가 원숭이를 안고 쓰다듬어 주는데 인도 옷을 입은 한 아저씨가 지붕 위로 올라와 말했어.
아, 제가 원숭이를 잡으러 그쪽으로 건너가도 될까요?
세라는 고개를 끄덕끄덕했어. 그 아저씨는 원숭이를 잡은 뒤 세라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어.
<laughs> 저는 캐리스포드 씨의 하인이랍니다. 캐리스포드 씨는 함께 사업을 하던 친구분의 딸을 찾아 영국으로 오셨죠. 그 친구분은 사업이 어려울 때 충격으로 돌아가셨거든요.
아, 네. 그 친구분이 참 안 됐네요.
세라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좋지 않았어. 하지만 캐리스포드 씨가 찾는 친구의 딸이 바로 자기일 거라는 것은 꿈에도 생각 못했지. 하루는 세라가 심부름을 가다가 돈을 주었어. 세라는 배가 너무 고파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던 참이었지.
배가 너무 고파. 하지만 이 주운 돈으로 빵을 사 먹을 수는 없어. 어서 주인을 찾아야 해.
하지만 돈을 잃어버린 사람을 찾기가 쉽진 않았어. 그 모습을 본 한 아주머니가 세라를 보며 말했어.
얘야, 그 돈은 그냥 하느님이 너한테 주신 건가 보다. 무척 지쳐 보이는데 그 돈으로 빵이라도 사 먹는 게 어떻겠니?
세라는 더 어떻게 하지 못하고 그 돈으로 빵을 샀단다. 빵 봉지를 든 세라가 길을 막 돌아가려던 순간 불쌍한 거지아이가 구석에 쪼그리고 앉아 세라를 말똥말똥 쳐다보는 거야.
너 이 빵이 먹고 싶니?
아이는 말없이 군침을 꿀꺽 삼켰어.
자, 이 빵 네가 먹으렴. 나는 아까 먹었어.
고맙습니다. 아이는 세라에게 몇 번이고 고개를 숙였어. 학교로 돌아온 세라는 교장 선생님께 꾸중을 들었어.
어디서 놀다 온 거지?
그게 아니고 돈을 주어서 주인을 찾느라 늦었어요.
듣기 싫다. 벌로 오늘 저녁은 없다.
세라는 춥고 배가 너무 고팠어. 눈물을 흘리며 다락방 문을 열었는데 다락방에 놀랍고 신기한 일이 일어난 거야.
아, 어머, 이렇게 푹신한 양탄자에 따뜻한 난로도 있고. <laughs> 아, 정말 맛있어 보이는 음식이야.
세라의 다락방에는 맛있는 음식이 가득 차려져 있었어.
누가 내게 이런 선물을 했을까? 아, 베키를 불러서 같이 먹어야지.
세라가 베키를 부르러 가자 창밖에서 지난번 원숭이를 찾으러 온 아저씨가 세라를 보며 흐뭇한 미소를 짓고 있었지. 다락방에 차려진 멋진 식사는 바로 캐리스포드 씨의 선물이었어. 세라가 원숭이를 찾는 데 도움을 주었기 때문이지. 며칠 후 세라는 캐리스포드 씨를 만나게 되었어.
네 이름이 뭐니?
세라예요. 세라 크루라고 합니다.
뭐? 세라크로? 그럼 네 아버지의 이름은 뭐지?
제 아버지는 랄프 크루인데요.
그 순간 캐리스포드 씨가 세라를 덥석 끌어안았어.
세라, 그동안 이렇게 가까이 두고도 못 찾았다니.
캐리스포드 씨는 영국에 와서 애타게 찾던 아이가 바로 세라란 것을 알게 된 거야.
세라야, 그동안 너무 고생했다. 이제부터는 내가 널 보살펴 줄 테니 아무 걱정 말아라. 지금은 사업도 아주 잘 되고 있단다.
세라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렀어. 기쁨의 눈물이었지. 얼마 후 세라는 사립 여학교를 나왔어. 베키와 함께 말이야.
베키, 이제부터 나와 함께 지내자.
아가씨, 제가 그래도 될까요?
아가씨라니, 베키. 난 세라야. 세라라고 불러봐.
아가씨, 제가 어떻게...
아니, 괜찮아. 세라라고 해봐.
세라는 활짝 웃으며 베키의 손을 잡았어. 세라... <laughs>
그래, 베키. 나와 함께 공부하며 지내자. <laughs>
베키는 힘차게 고개를 끄덕였어. 세라와 베키는 단짝 친구가 되어 함께 공부하며 행복하게 살았다고 해.